킬로그램 훌쩍 넘어가는 만새기를.
생선도 말이 있어요.
와, 이거 여기서 냄새가 났구나.
<laughs> 그럼
흰살 생선 같지 않고 약간 붉은살 생선스러운 그런. 안녕하세요, 입질의추억입니다. 페어링이 페어링이 진짜 너무 좋아요. 여기는 이태원에 위치하고 있는 남산 와이너리예요. 포르투갈 음식과 와인을 전문으로 한 곳인데 오늘 되게 특별한 생선이 있어서 이곳에서 촬영을 하게 됐어요. 여기에 총괄 셰프님이 요리를 도와주신다고 하셔서 오늘 같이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한번 셰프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소개 부탁드릴게요, 셰프님.
네, 어, 게즈입니다. 한국에서 살기 오 년 됐으니까 그 남사랑 와이너리에서 이 년 동안 일하고 계속 포르투갈 와인 페어링 하는 거 그런 거 음식 만들고 있어요.
안 그래도 제가 막 급하게 이걸 요리해 주실 사람을 찾고 있었는데 호주 사람이어서 이 생선을 또 알고 있고 요리해 보신 적 있다고 해서 이렇게 마침 가져오게 돼요. 그래서 이쪽에 오늘 생선 이제 만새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떤 요리 해주실 거예요?
오늘은 첫 번째는 코스로 만들고 우리 카르파치오로 만들 거야.
칼파치오.
네, 두 번째 요리는 조금만 French cuisine라고 그 퓨전으로 좀 섞여서 만들 거야.
음,
Bouillabaisse 소스 베이스라고.
부야베스?
네, 그다음에 토마토 캐비어 있고, 그다음에 confit 토마토 같이 가고, 그다음에 스테이크는 버터에서 라임이나 레몬 dill 그러면 sauté하고 그러면 만들겠습니다.
음, 음, 어, 어, 이야기만 들어도 굉장히 맛있을 것 같네요.
네, 그
아니, 살이 걱정했던 것보다는 훨씬 괜찮은 것 같아요. 생선이 금요일 아침에 잡혔어요. 토요일 오전에 제가 받았는데 또 너무 갑작스럽게 좋은 생선을 받다 보니까 촬영해줄 때나 장소 이런 게 정해지지 않아서 오늘이 지금 월요일 저녁이거든요. 그 사이에 조금 선도가 걱정이 됐는데 최고의 상태는 아니더라도 살색을 보니까 충분히 요리하기에는 좋은 상태인 것 같습니다. 확실히 서양 다이닝 셰프님들 생선 작업한 거 보시면 이렇게 내장을 제거하지 않은 채로 깔끔하게 살을 분리를 하시더라고요. 간도 진짜 크고.
생선도 말이 있어요.
와, 뭐 여기서 냄새가 났구나.
<laughs> 그런 것 같아요.
고등어네.
네. So if you put it like that, it will gives a more sort of like a fishy flavor, not a good way.
Yeah.
This one is just like a more roasting flavor, and it goes well with the steak.
Because the flavor is concentrated and the uh, water is evaporate.
Yeah, yeah, 맞아요. Yeah, yeah, that's right.
이 셰프님이 너무 멋지신 게 지금 보면은 생선의 거의 모든 부분을 전부 다 요리에 사용하고 계시거든요. 뭔가 fine dining이라고 하면은 다이닝에서는 좋은 재료만 쓰는다라는 그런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 전 개인적으로 식재료를 낭비하지 않고 가능하면 모두 다 요리하는 게 정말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네.
다양한 부위를 다 요리에 사용한 게 굉장히 멋있는 것 같아요. 뭔가 살만 보면은 되게 삼치 같은 느낌도 들어요. 흰살 생선 같지 않고 약간 붉은 살 생선스러운 그런 느낌도 살짝 있고, 살이나 이런 쪽 보면은 기름기도 많이 보여서 왠지 요리하면은 굉장히 맛있는 생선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순식간에 만새기 한 마리가 다 이렇게 필렛으로 완성이 되었어요. 필렛이 정말 너무 깔끔하고 깨끗해요. 어부들이 먹다 남은 물고기들을 처리할 방법을 찾다가 남는 것들 다 전부 다 넣고 끓여 먹은 그 음식이 부야베스입니다. 이걸 좀 더 고급스럽게 말씀드리면
이건 뭐예요? 이거 새프런. 어... 제일 비싼 허브라고. 네.
같은 무게 금보다 비싸다는 전설의 향신료입니다.
맞아요.
빠에야 만들 때 많이 쓰고 부야베스 끓일 때도 쓰는데 비싸서 진짜 부야베스, 진짜 샤프란의 부야베스에 넣는 일은 잘 없어요. 안녕하세요. 와인바다에 빠진 에케입니다. 만새기 요리가 제 인생 버킷리스트였어요. 저 진짜 어렸을 때부터 꼭 만새기를 요리해보고 싶었거든요. 근데 오늘 어, 정말 큰 만새기, 십 킬로그램도 훌쩍 넘어가는 만새기를 광주에 있는 민어청년님이 갑자기 잡혔다고 저한테 연락을 주셔서 이렇게 자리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오늘 잡힌 만새기는 한 십이 킬로그램에서 십삼 킬로그램 정도 되는 수컷 만새기예요. 잡힌 거는 제주도 쪽에서 잡혔다라고 합니다. 만새기가 해외에선 인기가 많은 생선이에요. 영어로는 어, 마히마히라고도 하고 dolphin fish, 뭐 dorade, 특히나 이제 dolphin fish라고 해서 가끔 이게 돌고래로 헷갈리는데, 노인과 바다 책에 보면은 주인공이 이 dolphin을 회를 쳐먹는 장면이 나와요. 그것들이 한국에는 예전에는 돌고래 고기로 번역이 됐는데 그 dolphin이 dolphin fish, 이 만새기를 뜻합니다. 그런데 한국에서는 이 생선이 좀 맛이 없다라고 많이 알려져 있어요. 그래서 요즘에 날씨가 따뜻해져서 한국에서 많이 잡힌다고 해요. 특히 제주도나 심지어 동해에서까지 요즘에는 어, 낚시를 하면 심심찮게 만새기가 나온다고 해요. 한국 사람들 익숙하지 않으니까 버린 거 잘 먹지도 않고 버리고 그물에 잡히면은 너무 골치 아파하고 한다는데, 해외에서 특히 미국에서 만새기 맛있게 먹고 온 기억들이 있어서 어, 이것도 맛있게 먹는 방법이 있을 것 같은데 해서 전문가의 손길을 오늘 얻어가지고 이렇게 요리를 하게 되었습니다. 요리 설명 한번 듣기 전에 오늘 좀 특별한 게스트 있어가지고 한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제 멘토이자 스승님 입질의 추억님.
네. 안녕하세요. 입질의 추억입니다.
갑자기 지금 부름을 받고 지금 왔는데 오늘 만새기 요리 지금 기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음식 한번 설명해 주시겠어요, 셰프님?
네, 오늘 우리 카르파치오로 만들겠습니다. 하나는 주로 우리 생선하고 그 다음에는 애플 좀 따고 만드는 거 애플 퓨레라고 레몬그라스나 딜 오일, 그 다음에 우리 레몬 라임 만들고 살짝 산도가 좀 올라가는 거, 마지막에 우리는 껍질리는 좀 식감이기 때문에 좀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우리는 스테이크로 만들었어요. 스테이크는 좀 팬에서 구하고 bouillabaisse 베이스는 만들고 그 다음에 좀 토마토 향이나 라임 레몬 향 갖고 들어가고 그 다음에 만들었어요.
감사합니다. 정말 기대됩니다. 오늘 와인 두 종류 준비했는데 둘 다 포르투갈 와인이에요. 이 남산 와이너리가 우리나라에서 정말 유일하게 포르투갈 와인과 포르투갈 음식을 전문으로 하는 곳이어서 음식에도 약간의 포르투갈의 터치들이 있고요. 그래서 와인도 포르투갈 와인으로 두 가지 준비했습니다. 제가 하나는 비뉴베르데라고 하는 포르투갈의 아주 유명한 화이트 와인이고요. 하나는 레드 와인을 준비를 했어요. 음식 먹으면서 제가 와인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노인과 바다에서까지 만새기 회는 맛이 없다라고 <laughs> 나올 정도로 한국인이 만새기를 잘 안 좋아하는 이유가 회가 맛이 없다고 그래요. 저도 먹어본 적은 없는데 근데 또 맛있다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약간 삼치회 같은 그런 느낌이라고 들었어요. 그래서 이 지금 카르파초가 제일 궁금해요. 특이한 거는 만새기 껍질을 구워가지고 위에 크리스피한 식감을 같이 만들어냈어요. 이건 그럼 등살을 크리스피랑 같이 먹어보겠습니다. 너무 맛있는데요? <laughs> 식감이 아예 없진 않아요. 전 진짜 만약 흐물흐물한 그런 식감을 생각했는데 그것보단 그래도 약간의 식감이 있고요. 숙성된 회에서 나오는 감칠맛도 있어요. 여기 들어가는 요소들이 딜이나 레몬, 사과 같은 느낌들이 또 산도를 되게 잡아줘요. 이거는 생회에 산도가 있는 재료들을 곁들인 건데 이질감이 없고 정말 조화롭게 잘 어울립니다.
I think it's complement the wine pretty well.
음.
The fish doesn't have that fishy taste, so it doesn't destroy the wine.
음.
It goes pretty well with it.
아까 말씀드렸듯이 처음에 좀 내장에서 안 좋은 냄새들이 있었거든요. 근데 필렛에 깨끗하게 처리하고 났는데 그냥 생선 살에 맡았는데 진짜 냄새가 비린내가 하나도 안 나온 거예요. 오히려 좀 향긋한 그런 신선한 느낌들이 나왔는데 정말 생선 전처리를 잘하신 것 같아요.
제가 전에 먹었던 만새기는 특유의 흙내와 잡내가 나는데 이건 일단 안 나네요.
그래서 이 와인 한번 제가 소개해 드릴게요. 이거는 생이구알이라고 하는 포르투갈의 와인인데 비뉴 베르데라고 하는 카테고리예요. 한국말로 하면 비뉴는 와인입니다. 베르데는 초록색, 그 녹색 와인이라는 뜻이에요. 포르투갈이 엄청 덥고 건조한 나라예요. 그래서 포르투갈 하면 뭐가 유명해요? 제가 저번에 다뤘던 포트 와인 유명하잖아요. 그런데 이 지역의 날씨가 너무 덥고 건조한데 누가 거기서 포트 와인을 먹고 싶겠어요? 이 사람들도 상큼한 화이트 와인 먹고 싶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생각한 게 뭐냐면 청포도를 좀 일찍 수확을 하자. 포도가 다 안 익었을 때 수확을 하면 산도가 좋으니까.
그걸로 와인을 만들자 해서 그린 와인, 초록색 포도로 만든 와인이란 뜻입니다. Vinho Verde, 그린 와인은 현지에선 정말 물처럼 마셔요. 그러다 보니까 너무 그린 와인은 싼 와인이란 이미지가 있었어요, 예전에는. 그래서 그린 와인이 좀 세계적으로 유행하기에는 퀄리티가 부족하지 않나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 또 이 winemaker는 굉장히 이 지역의 top winemaker예요. Sem igual, 생은 not이란 뜻이에요. 생은 not, 생은 아니다, igual 같다, 같지 않다라는 뜻입니다. 훨씬 더 우리는 과일의 복합미도 있고 농축미도 있고 특히나 정말 crispy한 미네랄과 산도를 가지고 있다, 이런 거를 표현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일반적인 Vinho Verde보다 훨씬 더 어, 과일의 향도 진하고 정말 기분 좋은 미네랄과 산미가 있어서 레몬 그리고 사과 같은 캐릭터랑 무척 잘 어울려져서 그냥 와인을 따로 마시는 게 아니라 요리와 정말 잘 어울리는 소스를 마시고 있는 그런 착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와인과 음식이 잘 어울립니다. 자, 이번에는 부야베스랑 같이 레드 와인을 또 특이하게 한번 준비했어요. Cabeças do Reguengo의 Respiro라는 와인을 준비를 해봤어요. 이것도 정말 정말 독특한 와인이에요. 일단 와인 오픈하고 한 잔씩 마시면서 와인에 대한 썰 풀어드리겠습니다.
오히려 밀랍이 쉽더라고요. 캡슐 안 벗게 되니까.
훨씬 더 빠르게 오픈할 수 있죠. 아까 레드 와인이라고 했는데 좀 컬러가 심상치 않죠?
로제인데요, <laughs> 거의.
그 약간 레드도 로제도 아닌 되게 신기한 와인인데 여기 뭔가 비밀이 있습니다. 오, 와인 너무 좋은데요?
음.
와, 와인이 진짜 신선한 허브 향이 엄청 많이 나요. 그러니까 타임 같은 향이나 약간 로즈마리 같기도 하고 토마토 향이 진짜 많이 나고요. 라벤더 향이 굉장히 붉은 꽃, 보라꽃 향이 많이 납니다. 스테이크 한번 먹어볼게요. 또 특이하게 스테이크를 부야베스를 이용해가지고 아래에 소스처럼 깔아주셨습니다.
따보라고 있어요.
아, 페어링이, 페어링이 진짜 너무 좋아요. 음식부터 이야기하면은 그 만새기에 등살을 이용을 했어요. 그래서 사실 기름이 그렇게 많은 부위는 아니에요. 그래서 스테이크 자체를 먹었을 때 엄청 지방기가 있다던가 엄청 풍부한 맛 같진 않아요. 그래서 오히려 소스를 엄청 잘 먹는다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사실 스테이크보다 소스가 더 맛있거든요. 근데 이 소스도 만새기 뼈랑 머리를 전부 넣고서 오븐에서 구워낸 다음에 또 고아낸 그런 소스예요. 그렇기 때문에 거기서 만새기의 그런 농축되어 있는 풍미들이 아주 잘 느껴집니다. 그게 이 스테이크의 맛을 더 잘 느끼게 해줘요.
어우, 이거는 뭐 소스가 다 했는데요.
그러니까요.
<laughs>
Boiling for like two hours and uh, roasting the bones. That gives it an extra little bit of depth of the roastiness, and plus smokiness coming from the wine and plus from the sauce. It's Complementing each other very well.
소스도 소스인데 와인 pairing이 <laughs> 지금 너무너무 좋거든요. 이 토마토와 여기 들어가는 허브들, 셀러리나 레몬 같은 타임의 그런 향들을 이 와인이 완벽하게 갖고 있어요. 그리고 와인의 농도가 너무 좋아요. 제가 일단 여기에 레드 와인을 준비한 이유가 몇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저는 음식과 와인 pairing에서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맛도 맛이지만 컬러 매칭을 중요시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여기 앞에 첫 번째 카르파치오는 명확한 green 컬러가 굉장히 도드라지잖아요. 거기에 Vinho Verde green 와인을 매칭을 한다면 스토리적으로 훨씬 더 살려낼 수 있고, 부야베스 스테이크는 붉은색이 굉장히 많이 느껴져요. 근데 여기 물론 화이트 와인의 pairing에도 잘 어울리겠지만 저는 이 컬러를 같이 와인의 색이랑 가져가면 좀 더 어울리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부야베스는 전통적인 pairing이 있어요. 이거는 교과서에 적혀있고 법적으로 나와 있는 pairing이 있습니다. 부야베스는 로제 와인과 먹게 되어 있어요. 이 부야베스라는 요리가 원래 프랑스 남부의 프로방스에서 유명한 요리예요. 거기서 어부들이 먹고 남은, 팔고 남은 고기들을 푹 끓여가지고 만든 탕 요리입니다. 또 원래는 또 피노누아를 이야기를 하셨어요. 저는 피노누아도 좋은 pairing이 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오늘 또 포르투갈 레스토랑이 있으니까 포르투갈 와인을 써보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포르투갈에 좀 가벼운 레드 와인이 뭔가 있을까 하는데 이 아주 독특한 와인을 찾았어요. 이 와인은 레드 와인과 화이트 와인을 blending해서 만든 와인이에요. 그런데 이건 레드도 아니고 로제도 아니에요. 보통 전형적인 로제 와인은 사실 레드 와인을 이용해서 만들거든요. 화이트 와인에 blending한 로제 와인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그리고 이 와인의 되게 특이한 점은 포도 품종이 정말 다양한 포도 품종인데 그거를 일일이 수확을 해서 blending을 하는 게 아니라 그냥 포도밭에 심어져 있는 모든 포도를 다 가지고 와서 blending을 하는 거예요. 근데 그 중에서 화이트 와인도 있고요, 레드 와인도 있고요, 뭐가 심겨져 있는지 가끔은 winemaker도 모르는 경우 막 많게는 사오십 개의 품종을 blending을 해요. 그래서 저도 한번 봤는데 한 열 개가 좀 넘는 포도 품종들이 blending 되어 있는 것 같은데, 근데 이런 게 와인에 항상 긍정적이진 않거든요. 왜냐면 내가 원하고 싶은 맛을 내기가 힘드니까. 그런데도 굉장히 와인이 맛있어요. 그래서 이 지역의 전통 방식으로 만든 와인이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되게 즐기기 좋은 식으로 만들어졌을 거예요. 정말 허브 향기도 뛰어나고요, 토마토 향도 풍부하게 나고 미네랄도 좋고 산도도 좋아서 정말 이거야말로 이 소스랑 이 와인이 같은 게 아닌가 착각이 들 정도로 정말 잘 어울리는 조합입니다.
Pairing이라는 게 깊게 들어갈수록 되게 좀 심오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요즘에 생선 요리에 레드 와인을 매칭하는 거를 많이 생각하고 있는데 약간 소스 와인 매칭하면 좀 쉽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와, 소스랑 너무너무 잘 어울려요. 완벽한 것 같아요.
진짜요. 아, 오늘의 pairing은 사실 제가 다 한 게 아니고 이 셰프님과 음. 이곳의 남산 와이너리 대표님이 이제 많이 제안을 해주셨습니다. 저는 떠 먹기만 했는데요. 정말 역시
아, 이거 진짜 perfect예요, 진짜.
음식을 살려주는 거는 또 와인이 할 수 있는 역할이기도 하거든요. 와인이 때로는 음식을 살려주기도 하고요. 음식이 와인을 살려주기도 해요. 그래서 이거는 정말 둘이서 잘 천생연분처럼 잘 맞아가지고 만들어진 정말 좋은 pairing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오늘 그래서 정말 제 인생 버킷리스트, 저 어렸을 때부터 어류도감 같은 거 보면서 만새기 너무 먹어보고 싶었거든요. <laughs> 궁금해서. 그런데 또 해외 가면은 이거를 막 엄청 전문적으로 조리해주진 않아요. 막 샌드위치로 먹거나 하거든요. 그래서 이 만새기를 제대로 잡아서 먹어보고 싶었는데 또 이러게 돼서 너무 기쁘고 또 음식도 너무너무 만족스러웠습니다. 오늘 같이 해주신 또 셰프님이랑 또 입질의 추억님 한번 어떠셨는지 이야기 듣고 싶어요.
나도 깜짝 놀랐어요. 그렇게 잘 페어링하는 줄 몰랐어요.
어.
괜찮았어요. 네, 너무 좋았어요.
진짜 셰프님께 박수.
네.
진짜 너무 음식도 훌륭했고 페어링도 훌륭했고 전 모든 게 더 완벽했습니다.
퍼펙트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퍼펙트 진짜. 제가 만새기 여러 번 먹어봤잖아요. 한 번도 맛있게 먹어본 적이 없어요.
네.
근데 얘는 소스랑도 되게 잘 어울렸던 것 같고 오늘 제가 <laughs> 지금까지 먹었던 만새기 중에 제일 맛있었어요. 페어링, 페어링까지 너무 깜짝 놀랐어요.
장이십니다. 와.
지금. 만새기에 대한 편견이 있긴 했는데 이걸로 일단은 완벽하게 떨쳐버릴 수가 있었던 것 같아요.
셰프님과 이 장소 제공해주신 대표님, 그리고 같이 해주신 입질충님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만새기 이용한 요리 그리고 와인 대성공 잘 끝난 것 같아요. 그래서 또 재밌는 컨텐츠 많이 준비하고 있거든요. 또 재밌는 거 가지고 조만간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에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